순환계, 위장 기능에 쭉 있죠.
어, 여기 이렇게 다 나오네.
네, 예, 여기 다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일 번이 제일 중요하겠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장기가 아무리 좋아도 거기에 그 각 장기의 산소와 영양분을 배달하는 피와 혈관이 나쁘면 장기가 나빠져요.
음,
그런데 반대로 장기가 지금 조금 기능이 안 좋아. 그래도 영양분을 전달하는 피와 혈관이 깨끗하면 장기가 살아나요. 그래서 일 번이 개, 제일 중요해서 일 번으로 혈류순환계라는 게 있고요.
음,
사실 여기서 한 십 번 정도까지만 보고 나면 그 뒤에는 굳이 볼 필요가 없을 정도예요. 쭉 봐드릴게요. 여기 보면 연두색 있으시죠? 이 연두색이 정상이에요, 좋아요 하는 거고, 왼쪽으로 가면 부족해요, 너무 묽어요, 약해요 이런 뜻이고, 오른쪽은 과해요, 많아요, 끈끈해요 뭐 이런 뜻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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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요걸 볼게요. 혈액 점도는 당연히 좀 끈끈할 수밖에 없어요.
음,
끈끈한 거, 왜냐하면 지방이 좀 있기 때문에.
음, 음, 음,
그래도 이 정도면 아주 나쁜 건 아니에요. 문제는 여기 보면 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요.
음,
이 정도면 여기 빨간 건데 가면은 콜레스테롤 약을 드셔야 해요. 음.
음, 그래서 정상이라고 그러던데, 콜레스테롤이. 어, 어.
병원에서는 어떤 기준으로 보시면 되냐면, 그렇죠.
증상이 나와야 이제, 아,
병원을 믿지 말라는 게 아니고 병원도 이 사람이 아프다 안 아프다라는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약간 콜레스테롤이 좀 안 좋다는 거네.
그렇죠.
어,
그래서 병원에서는 수치라는 걸 정해놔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수치가 안 넘으면 괜찮다, 정상이다라고 얘기하고, 이 수치를 넘어가면 병이니까 약 드세요 라고 얘기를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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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어서 십이 병이라고 한다면 구 점 팔이 정상이에요? 아니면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잖아요.
음,
근데 병원에서는 기준이 있기 때문에 정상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그래서 병원의 말을 듣지 말라는 게 아니라 병원에서는 이미 병이 걸린 사람들을 케어해주는 곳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좀 불편함을 느낀다면 내 스스로가 건강한 상태대로 관리를 해야 돼요.
음, 음,
병원에서는 그런 관리를 안 해줘요.
음,
그래서 이거를 보시게끔 하는 거고, 아마 병의 형태까지는 아니더라도 콜레스테롤 수치가 점점 점점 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콜레스테롤이 높고요. 그 다음에 이 콜레스테롤이 높게 되면 혈관의 저항력이라 그래서 이 혈관도 근육이거든요. 이 근육이 점점 점점 힘을 더 쓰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계속 이루어지게 되면 심장에도 무리가 되는 거고요. 지금 보면 탄성이 떨어졌죠.
음. 혈관 탄성은 뭐야?
자, 혈관은 뭐냐면요. 언니 혈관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혈액이 이렇게 갈 것 같잖아요. 혈액은 이렇게 가요. 심장에서 펌프질 한번 딱 하면 온 몸의 혈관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건 아시죠? 근데 이 혈관 전체로 가는 게 지구 두 바퀴를 도는 거와 똑같아요. 한 방에 지구 두 바퀴를 돌려면 얼마나 세게 가야 되겠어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 혈관이 점점 점점 약해지면 얘가 어느 순간 터지겠죠.
좁아진다는 건지, 약해진다는 거야?
네, 그렇죠. 터지는 거예요.
음,
얘가 튼튼해야 되는데 아주 강력하게 튼튼해야 되는데 얘가 점점 점점 흐물흐물흐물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탄성 같은 경우도 관리를 해야 해요. 죽을 때까지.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약하다라는 게 여기서 나와 있고요. 다른 거는 좀 부족해요, 뭐 조금 세요 이렇게 되어 있지만 나머지는 요 위에 거 아까 전에 혈액 점도, 콜레스테롤, 혈관저 탄성 같은 게 좋아지면 얘네는 다시 연두색으로 쫙 오게 돼 있어요.
음, 음,
저는 사실 되게 거, 그 걱정했던 게 뭐냐면 이 관상동맥 관류압을 되게 걱정을 했어요. 언니가 지방이 많아서. 이건 뭐냐면 심장이 있으면 이 심장을 둘러싸고 있는 혈관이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요게 점점 점점 압이 세지면 심장이 무리가 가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다행히 그 정도는 없어서 다행이라서 언니는 지방을 적절하게 잘 빼내면 콜레스테롤 수치 내려가요. 기존의 다이어트들은 말 그대로 살을 빼거나 물을 빼거나 이런 일을 했었는데 우리는 철저하게 지방을 빼는 다이어트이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수치도 정상으로 돌아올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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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 다음에 위장 기능 한번 볼게요. 위장은 언니 여기 보면 효소 분비 계수라고 돼 있죠.
음,
소화가 되려면 효소가 나와야 돼요. 소화 효소가.
음, 음,
근데 그런 것들이 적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언니는 요거도 관리를 하셔야 돼요.
음, 음,
반드시. 이런 노란색으로 가는 거는 조금만 더 가면 병이 된다는 뜻이에요.
음, 음,
네. 언니는 밤에 늦게까지 드시고 술을 또 드시고 그리고 많이 드시잖아요.
음, 음,
한 번에.
음.
그래서 그러실 거예요. 간 기능. 이거 보죠? 지방간 함량.
지방간이 조금 있다 그러더라고.
네, 지방간은 왜냐면 언니가 일단은 술도 있고 탄수화물인 밥도 많이 드시면 지방, 지방에다 간에 많이 쌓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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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쌓이는 거고 이런 것들도 적절하게 지방을 빼내는 해독 다이어트를 하시면 얘도 정상치로 돌아올 수 있어요.
음, 지방간은 약간 있다 그러 얘기를 하더라고.
네.
음,
그런데 단 내가 지금 술을 계속 먹는다.
음,
그러면은 이게 좋아지는 속도가 느리겠죠.
음, 음,
왜냐면은 최대한 안 먹고 빼내야 되는데 계속 먹으면서 빼내는 건 한계가 있으니까.
음, 음.
자, 쓸개는 웬만해서는 쓸개가 여기서 나빠질 일은 별로 없어요. 여기서 나빠지면 병원 가보셔야 돼요.
어,
췌장도 당연히 괜찮고요. 자, 신장 한번 보세요. 언니 요산지수 높다라고 나와 있죠.
어,
요산지수가 높은 사람들이 통풍이 와요. 통풍. 고기를 많이 먹거나 술을 많이 먹거나 그러면 요산, 요에 산 성분이 많아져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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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통풍이 와요. 그리고 통풍이 오는 사람들이 보면 면역도 약해져요. 이 언니는 아직까지 통풍은 오지 않았지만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어,
음, 그래서 요런 부분도 빼내야 되죠. 요거는 운동을 못해서 그래요. 안 하시는 게 아니고 못 하시는 거예요.
어, 어.
<laughs> 네, 운동을 못해서 그렇습니다.
음.
음. 어, 언니 기억지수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아니요, 저 약간 까, 잊어버려.
아이, 그건 다 우리도 그래요.
까물까물해. 음,
언니 나이에 그리고 이 정도 지방인 거에 비해서 기억지수가 굉장히 좋으신 거예요. 자, 언니 이거 잘 보세요. 여기 뭐 칼슘 유실량이라고 되어 있죠. 빨간색이에요.
음, 음, 음,
이러면 언니는 절대 넘어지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음.
우리가 넘어지면 튼튼한 사람은 그냥 멍들고 말겠죠. 근데 약한 사람은 뼈가 부러져요. 근데
나 뼈 다 부러져갖고 한번 저기 했잖아. 다리 부러져가지고.
아, 진짜요?
넘어져가지고.
아, 언니 저는 이거를 칼슘 유실량이 사실 나이 들면은 많이 빠지게 되어 있어요. 언니 완경하셨죠? 아직까지 생리하시진 않죠?
아, 한 몇 년 전이었지 뭐.
네네네네. 완경하신 분들이 보면 여성 호르몬 때문에 칼슘 유실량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문제는 뭐가 되냐면 우리 몸에 칼슘이 총 백 퍼센트가 있다고 하면 뼈에 구십구 퍼센트가 있고 일 퍼센트가 혈액에 있어요. 근데 일 퍼센트의 혈액에 들어가 있는 이 칼슘이 굉장히 중요한데 얘가 신호 역할을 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똥이 찼어. 그러면 내가 생각을 어, 똥 놓아야지 이게 아니고 배가 신호가 와서 화장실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살아가기 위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들은 내가 생각을 하거나 내가 지시하지 않고 알아서 바로 다이렉트로 신호를 줘서 하거든요. 심장의 움직임 이런 것들.
야, 이거에 다 나오네.
그럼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연결을 시켜주고 신호를 해주는 게 칼슘인데 이 칼슘이 부족하면 얘가 멍 찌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 전날까지 건강했던 사람이 그 다음날 어머 자다가 죽었대 뭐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으세요?
음,
그런 분들 대부분이 보면은 그런 신호체계가 잘못 잘 전달이 안 돼서 심장이 멈춰버리는 거예요. 그런 경우 많아요. 그래서 반드시 칼슘을 채워놓고 그 다음에 빠지지 않도록 노력하셔야 돼요.
음,
언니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굳는 거예요. 어.
음,
이 풍습계수 있죠.
음,
네, 요게 통풍하고 관련이 있어요. 지금 보면 노란색 나오시죠?
음, 음, 음,
네, 지금 관리 반드시 하셔야 돼요. 음.
음.
이런 것도 되게 낮죠. 그러니까 다 칼슘 유실량 때문에 그런 거고요.
음, 음.
물론 지금 칼슘 먹는다고 해서 엄청나게 좋아지고 이러진 않겠지만 최소한 적어도 네, 이거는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언니가 많이 먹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혈, 혈당이 안 좋네. 혈당? 음.
음. 요거는 좀 조절을 해보고 조절을 좀 해보고 이제 네, 네, 네네네네.
혈당도 좀 전번에 의- 당뇨 의심했는데 저, 저번에 가니까 정상으로 나오더라고.
그거는 이제 당화혈색소 얼마라는 얘기 해주시던가요?
예, 예, 예.
얼마 정도?
백, 백이십?
아, 백이십.
음.
네네네네. 그거는
그 전날에 술 먹고 가서 좀 올라온 것 같다고 이러면서 정상이라고 이러더라고.
네네네. 이거는 언니가 한번 감량을 하시고 난 다음에 요거를 체크를 한번 대-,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자, 미량원소 같은 경우 여기 지금 칼슘 바닥이죠.
어,
네, 이거 채워 넣으셔야 돼요.
어,
적어도 못해도 여기는 가야 돼요.
어, 어,
못해도 이것까지는 올려놔야 되는데 어쨌든 까지는 가셔야 되고요. 당연히 비타민 B군 이런 것들이 없으니 피곤하죠. 이게 비타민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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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이죠.
어, 어, 어.
이 B들은 뭐냐면 에너지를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예. 근데 얘네들은 단일로는 절대 안 들어가요.
음,
비타민 A, B, C, D, 뭐 C 뭐 있고 막 이렇잖아요. 이런 것들은 그냥 그거 하나만 먹어서는 절대 안 돼요.
음,
미네랄도 있어야 되고 A랑 C랑 E랑 막 얘네들이 같이 있어야지만 흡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신경을 쓰더라도 부족한 부분이 많아요. 어쨌든 요 뒤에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 위에가 해결이 되면 자동적으로 좋아져요.
음.
요거는 큰 문제가 안 돼요. 이 위에가 문제인 거예요. 아까 제가 제일 말씀드렸던 것처럼 언니는 혈액이랑 혈관을 깨끗하게 하는 게 일 번이고요.
내분비 한번 봐야 되겠다.
내분비 한번 봐드릴까요?
음.
음. 가슴샘 분비 지수.
가슴샘 피부 분비지수가 뭐야?
요게 좀 안 좋으시면 유방, 네, 이거, 예.
아, 이것도 다 전체적으로 검사 맡았는데 아직까지는 뭐.
음, 그럼요. 제 친구 얼마 전에 검사 다 받았는데 정상이라 그랬는데 계속 가슴에서 이상한 게 나와가지고 이번에 조직 검사 들어갔어요.
그럼 가슴샘 분비라는 것은 뭐 안 좋다는 거야, 지금 노란색이?
그러니까 요런 것도 언니 여기 다 지방이거든요.
어, 어, 어.
다 지방이에요. 그래서 지방을 케어를 해놓고 나서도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정말 여기 검사를 한번 해보시는 거를 권해요.
어, 음,
그런데 일시적으로 내가 지방이 너무 많으면 그럴 수 있어요. 우리 살 빠지면 가슴도 빠지잖아요. 살찌면 가슴이 이렇게 커지잖아요.
음,
왜냐면 여기 다 지방이거든요.
저게 코엔,
응.
음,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잘 보셔야 돼요.
코엔자임도 다 균형이더라고.
그래서 언니, 저는 권해드리는 거는 물론 술 드시죠. 술 드시는데 저희는 물론 감량이 우선이긴 하지만 첫 번째가 건강이에요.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데 아, 나 요즘 살쪄서 몸이 안 좋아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근데 반대예요. 내가 몸이 점점 점점 안 좋아지면서 살이 잘 찌는 몸이 돼버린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음,
애들은 미친 듯이 먹어도 그렇게 안 쪄요. 왜냐면 걔네들은 건강하기 때문에 그거를 잘 소화시키고 잘 쓰기 때문에.
음,
그런데 우리가 몸이 나이가 들고 그리고 몸이 점점 안 좋아지면 그걸 잘 못 써요. 그래서 먹는 건 이만큼 먹는데 쓰는 건 요만큼 쓰고 피곤해. 그런데 살은 계속 쪄. 이게 계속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 몸에 나쁜 게 생기잖아요.
음,
몸에 나쁜 게 생기거나 외부에서 나쁜 게 들어오면 우리 몸은 내 몸을 지키려고 지방으로 얘를 감싸요. 그래서 딱 감싸서 얘를 숨겨요. 딴 데다가 활동을 못하게. 그래서 지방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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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까지 언니가 했던 다이어트들은 보면 지방을 빼줄지 모르겠지만 그 안에 숨겨져 있는 독소까지 빼지 않았어요. 그래서 살은 빠졌어도 몸은 피곤했고 힘들었고 요요가 금방 다시 오고.
음,
그런데 우리는 이거를 지방만 빼내는 게 아니라 이 독소를 같이 끄집어서 지방이랑 같이 빼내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몸이 건강해지고, 야, 너 왜 이렇게 잘 먹어요? 야, 너 피부 되게 좋아졌다. 야, 너 뭐 하니? 뭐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다이어트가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의 시스템이 딴 데처럼 일주일에 감량 얼마 해드립니다, 한 달 만에 책임 감량 없냐, 그런 거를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 구십 일 동안 몸이 세팅이란 걸 돼야 되기 때문에 구십 일 동안 하는 거고요. 단 언니가 드시는 술, 여러 가지 식습관, 근데 그거 계속 갖고 가시면 언니 절대 건강할 수 없다는 건 알고 계시잖아요. 우리가 그래도 양심상 다이어트라는 걸 하는데 어느 정도는 줄이셔야죠. 완전히 끊으실 수는 없을 거예요.
음,
생계니까. 그렇지만, 그렇지만 다이어트를 한다는데 내가 최대한의 노력은 해서 저랑 같이 하시는 거예요. 절대 혼자 제품 던져놓고 이거 먹어 이렇게는 안 해요. 저희는 시스템이 있어요.
음.
그래서 언니가 건강하게 감량을 하실 수 있게 끝까지 책임을 져 드릴 거고요. 저만 따라서 제가 하자는 대로만 잘만 따라오시면 원하시는 부분들은 다 될 거예요.
그게 어떻게 하자는 대로 되나 그게?
힘들죠.
음,
힘들죠. 그게 의지도 힘들고 상황도 힘들어요. 그런데 끌어주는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든 하게 돼 있거든.
음, 아.
혼자는 진짜. 그럼.